전세계적인 큰 변화의 흐름 속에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한 고민과 판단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선 후보들의 능력과 준비 정도에 대한 검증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어, 국민들은 그래서 대선 후보들에 대한 검증 기회인 토론이 더 많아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론조사를 봐도 66% 후반대의 국민들이 토론 기회가 더 많아져야 된다라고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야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 홍준표 의원 등이 정책, 대선을 위해서 토론에 윤 후보가 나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 측은 연이은 토론 제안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민들의 알권리를 침해하는 것이자 후보에 대한 국민들의 검증 기회를 박탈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방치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 윤 후보는 즉각적으로 각종 토론에 나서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어, 토론의 기회를 좀더 보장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발의된 만큼 정개특위에서 이 법안의 신속한 통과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엄중의 기회를 되돌려드리는 작업을 하루 밖쁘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발전하면 학생들 휴대폰으로 앱을 깔면 어느 기업이 지금 어떤 종류의 사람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실시간 정보로 얻을 수 있을 때가 아마 여기 1, 2학년 학생이 있다면 졸업하기 전에 생길 것 같아요. 이것은 바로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22일 전북의 대학생들과 만난 자리에서 청년 고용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야심차게 내놓은 대책입니다. 그런데 현장에서는 이 대책을 듣자마자 웃음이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아마 윤석열 후보 빼고는 다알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실시간 취업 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여러 앱 서비스 등이 1990년대 말부터 실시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윤 후보님, 전문 지식사라는 게 아닙니다. 세상 물정은 좀 아십시오. 이상입니다.